쉬지 않고 달려가는 나는야 장구신동 새우정이다. 오늘도 대박을 향해 쉬지 않고 달려가는 나는야 장구신동 새우정이다. 나는야 장구신동 새우정이다. 나는야 당구치며 노래하는 장구신동 새우정이다. 노래소리는 사람들의 가슴 가슴 파고들고 박수와 함성소리 눈치를 모르니 얼굴 얼굴 표정마다 웃음 꽃만 내 우정이 가는 길은 꽃길뿐이야. 사랑과 행복 가득 담아서 오늘도 대박을 향해 쉬지 않고 달려가는 나는야 장구신동 새우정이다. 오늘은 어느 곳에서 신나게 놀아나 볼까. 신들리는 당구 소리 노래소리는 사람들의 가슴 가슴 파고들고 박수와 함성소리 눈치를 모르니 얼굴 얼굴 표정마다 웃음 꽃만 내 우정이 가는 길은 꽃길뿐이야. 사랑과 행복 가득 담아.
열심히 시작. 됐어.
알콩달콩 식구들 우리 2025년 며칠 안 남은 거 마무리 잘 하시고 2026년 새해는 말띠입니다. 말띠 붉은 말띠니까 다들 노래 본인들 타이틀곡 대박나서 가정이 행복하고 하시는 사업도 번창하고 인기 상승하는 그런 해가 되십시오.
여기 백말띠 있습니다.
입김 제대로 있네. 한 번에
아.
나와라 해. 이거 한 번에 끌 수 있는 사람.
아니, 저걸
아니 파워 있네.
아유.
저거를 무대에서 했어야 되는 건데.
아니야, 요것도 괜찮아.
야, 미자야.
아까 단체 사진 찍고 단체 사진 찍고서 그때
했어야 되는데 못해서 괜찮아.
내가 한마디 할게. 때는 늦은.
그때 했어야 되는 건데.
욕심 많고 탐심 많아서 김치찌개로만 안 될 것이다.
아싸, 좋고. 어허이, 좋다.
막걸리 한 잔에
좋다.
진짜 뼈까지 나와야 되는 거야.
좋다.
사장님 여기요. 여기.
아이고.
우리 우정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보살펴 주세요.
아니, 의자 의자 하나만 줘요.
제가 나오더라도.
자, 좀 더,
엄마가 안 나오면 더 잘 보살펴.
혓바닥 내갖고 한 번씩 찍어만 먹어.
진짜 진짜 양쪽에서 그냥 사이드 해가지고 짐 다 들어주고 딴 단체에서도 그래.
그래. 내가 먼저 내니까.
그냥 애만 보내래. 그러면 전화 한 통하면 다 같이 짐가지로. 맞아. 짐이 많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보내래.
아, 아쉽다.
그거는 혀로 다 핥아야 돼.
자,
안 먹어.
자, 우리 미스 코리아.
아유,
뭐?
먹어라.
야,
아유, 먹어야 안 먹으면 죽는다. 야, 숟가락 하나 잡아라.
안 먹은 사람 오늘 여기서 벌칙.
안 먹어, 안 먹어. 아, 숟가락 이거 먹을래.
자, 자, 하나 떠먹어, 그러면.
그러니까 자기 숟가락 떠먹어라.
아니, 진짜 안 먹었어. 그만 갔지.
아, 맛있다.
어, 자, 자.
됐어, 됐어.